어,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자전거 헬멧입니다. 자, 일반 헬멧이 아니라 고글 부착형 헬멧이고요. 어, 이렇게 렌즈에 삼 점씩 자석이 붙어 있어서 이 부분을 갖다 대기만 하면 알아서 탈부착이 끝납니다. 아주 쉽게 탈부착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라이딩 중에 사용하지 않으면 이렇게 떼서 거꾸로 붙이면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헬멧은 지금 에어로 모델이라서 구멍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음. 헬멧에 하나, 둘, 네, 옆면에 위쪽에 하나, 둘, 그리고 뒤쪽에 뒤쪽에 하나, 둘, 이렇게 여섯 개의 구멍이 있고요. 자, 지금 이, 지, 지금 이 렌즈는 주간용 렌즈고요. 이렇게 약간, 음, 어두운 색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추가로 주문한 야간용 렌즈고요. 노란색입니다. 음, 아주 잘 보이고요. 이렇게 거꾸로 부착했을 때 이렇게 보입니다. 음, 이 고글 헬멧의 장점은 안경을 낀 상태에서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고요. 어, 고글이나 안경을 자기 고글이나 안경을 쓴 상태에서도 그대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안경을 끼고 착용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옆이 파져 있어서 안경을 부착하는데 아무런 부담이 없고요. 걸리는 게 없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 야간용 렌즈를 끼워 보겠습니다. 어, 간섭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전혀 간섭은 없고요. 아, 다만 진동이 있을 때 이 안경 모서리 부분이랑 렌즈랑 약간 유격이 있는데 심한 진동이 있을 때는 이렇게 닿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음, 약간 이 정도 오 밀리미터 이상 유격은 있어요. 그래서 웬만한 충격에는 이 렌즈랑 안경이랑, 음, 간섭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음, 한번 야간용 렌즈 다시 껴볼게요. 어떻게 보이는지. 자, 거의 안경을 꼈는지 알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약간만 멀리서 보면은. 이렇게 해봤고요. 혹시 자신이 사용하는 고글이 있는 상태에서 끼웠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 해보겠습니다. 어, 이건 선글라스용 고글이고요. 이렇게 끈이 지나갈 수 있게끔 공간이 있습니다. 아, 고글을 끼실 때는 이 끈 밖으로 끼시는 거 아시죠? 끈 밖으로 끼웠습니다. 예, 헬멧 뒷부분이랑 전혀 간섭이 없고요. 음. 자, 여기 야간용 렌즈를 이 위에 다시 껴보겠습니다. 음. 이 고글 같은 경우에는 얼굴이랑 밀착되어 있기 때문에 이 외부 부착된 렌즈와는 유격이 아주 넓습니다. 일 센티미터도 넘는 것 같아요. 음. 이게 고글을 이중으로 낄 필요는 없는데 한번 같이 착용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음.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네. 아이고. 자, 한번 안쪽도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앞모습, 옆모습, 그리고 뒷모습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뒤쪽에 뒤쪽에 머리 모양에 맞게 끈을 조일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다이얼이 있어서 돌리면 조여지고 풀면은 다시 넓어집니다. 그래서 머리 모양에 맞게 할 수 있고요. 어, 이 헬멧은 지금 M 사이즈라서 한 오십 센티미터 초반에서 중후반까지 이렇게 쓰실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여기 턱끈 이 부분에는, 음, 이렇게 부직포로 돼 있어서, 아니, 찍찍이로 돼 있어서 이렇게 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내피 부분도 착탈식입니다. 이렇게 뗄 수 있고요. 손쉽게 탈부착해서 세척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음, 그리고 이렇게 내피와 헬멧 사이에 끈이 지나갈 수 있게끔 이렇게 파져 있어서, 이 부분이 이렇게 파져 있어서, 자, 이렇게 끈을 집어넣고 내피로 이 부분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헬멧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음, 음, 상당히 이렇게 가볍고 끈도 부들부들해서 착용감도 좋습니다. 이상. 자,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